안녕하십니까? 이게 진짜 러시아다. 에따라씨야입니다. 핵무기를 가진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를 석유나 가스나 팔아먹고 사는 나라로 폄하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러시아는 기초과학이 탄탄한 나라입니다. 자연과학 부문에서 무려 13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가지고 있지요. 이 중 조건반사 파블로프의 개로 알려진 이반 파블로프와 우리나라 유산균 음료 브랜드로도 알려진 일리야 메치니코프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소련 해체 이후 1990년대 급격한 체제전환 과정에서 제조업 기반은 붕괴되었고 이로 인해 일반 생산기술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을 뿐 생산기술의 기초가 되는 원천기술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국 가정집에 하나씩은 있는 김치냉장고. 이거 사실 아무 관련이 없을 것 같은 러시아 탱크에서 가져온 기술입니다. 과거 소련은 무더운 아프가니스탄 같은 나라에서 전쟁을 하면서 기갑병들이 더위로 고생을 했는데요. 소련의 과학자들은 전류가 흐르면 앞면은 차가워지고 뒷면은 뜨거워지는 열전 소재를 만드는 데 성공, 탱크에 적용했습니다. 이 열전 소재를 가지고 냉장고를 만든 것이 김치 냉장고입니다. 일반 냉장고는 뒷면에 붙어있는 압축기로 냉기를 만들어 순환시키는 간접 냉각 방식인데, 이러한 방식은 냉장고 안에 위치에 따라 온도 차이가 나고 내부 공기를 끌어들이기 때문에 국물이 있는 음식은 보관이 어려웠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냉장실에 열전 소재를 붙여 냉각하는 직접 냉각 방식이기 때문에 일정한 온도 유지가 가능하고 장기간 수분 유지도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열전 소재는 현재 정수기, 화장품 냉장고 등에 두루두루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2008년 상용화된 휴대폰 통화 노이즈 제거 기술은 러시아의 레이더 잡음 제거 기술에서 비롯된 것이고, 방산 분야에서도 한국형 패트리어트 미사일 천궁과 휴대용 미사일 신궁은 러시아의 유도조정 센서 기술을 도입해 국산화한 것입니다. 수면 위를 일정 높이로 떠서 운항하는 위그선도 러시아에서 최초로 개발되어 국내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쩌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한꺼풀 벗겨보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코트라를 비롯하여 한국의 무역 전문가들은 러시아와 교역 패러다임을 바꾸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소련 해체 이후 제조업이 붕괴되면서 러시아는 석유 가스를 수출해 대부분의 공산품을 수입하였는데, 이러한 교역 패턴 속에서 우리나라도 자동차, TV, 건설 중장비를 주로 수출했지요. 그런데 2014년 미국과 유럽이 크림반도 병합을 이유로 러시아에 경제 제재를 가하자 러시아 정부는 예전부터 구호로만 외쳤던 자국 제조업 육성에 박차를 가합니다. 자국 제품이 아니면 공공조달에 참여를 제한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 완성품을 직접 러시아에 수출하는 길이 점점 좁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러시아 시장에 팔기 위해서는 러시아에서 생산하는 것이 유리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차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자동차 조립 공장을 세운 것도 모자라 지금 엔진 공장까지 짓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러시아의 괜찮은 파트너를 찾아 우리 기업들이 현지에 공장을 만드는 것이 한러 경제협력의 경쟁력 있는 방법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작년 일본이 불화수소다 뭐다 갖가지 소재 부품 수출에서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고 하니 러시아가 새로운 소재 부품 협력 파트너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러시아를 그냥 물건이나 사가는 나라가 아니라 공급 가치 사슬로 묶는 파트너 관계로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은 러시아에 대한 선입견과 인식 부족이 많습니다. 이제는 러시아를 보다 적극적으로 협력 파트너로 바라볼 때입니다. 이상 에따라씨야였습니다. 진짜 러시아를 알고 싶다면 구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